안녕하세요. 이번 주 스트리밍은 와인샵을 창업할 때 필요한 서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하려고 했었는데요. 이번 주에 영업사원 대리님과 대화를 하면서 재밌는 내용을 알게 되어서 부랴부랴 유튜브 스트리밍을 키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스트리밍을 준비하게 된 계기를 잠깐 말하자면, 오늘 제가 대화를 나눴던 영업사원분께서 표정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원래 얼굴도 좀 알고 있고 친한 분이라서 어떤 일인지 한번 얘기를 여쭤보니 체리 피커 고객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혹시 체리 피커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이득이 되는 혹은 뭔가 좀 맛있는 유명한 것들만 쏙쏙 가져가는 그런 고객들을 의미합니다. 그 대리님이 얘기하는 것은 체리 피커 고객이 왜 요즘 회사에서 잘 나가는 그 와인을 많이 주지 않느냐, 그리고 내가 달라고 했던 것들을 왜 챙겨주지 않느냐, 수량을 왜 이렇게 적게밖에 안 주느냐 같은 얘기 때문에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영업사원으로서 신규 고객 혹은 알고 지내던 고객이 어떤 식으로 해줬으면 좋겠는지, 어떨 때 좀 더 신경을 쓰게 해주는지에 대해서 여쭤보았고, 그걸 가지고 유튜브 스트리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구매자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와인을 구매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것들을 원할까요? 첫 번째, 싸게 구매를 하고 싶다. 두 번째, 내가 말을 하지 않아도 내 가게에 방문을 해서 알아서 좀 컨트롤 좀 해주고 수량 같은 것들을 많이 많이 줬으면 좋겠다. 세 번째, 신규 제품이거나 요즘 굉장히 유명한 제품들을 대량으로 나에게만 제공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 매장에 와서 알아서 DP, 그러니까 와인 진열 같은 것들을 해주고 자신이 알고 있는 와인샵에 대한 정보들을 아낌없이 풀어줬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돈을 주는 날이 와도 너무 재촉하지 않고 여유롭게 기다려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있겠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내가 영업사원일 경우 구매자에게 어떤 것들을 바랄까요? 첫 번째, 체리 피커 고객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두 번째, 꼭 비싼 제품, 유명한 제품이 아니더라도 회사 내에서 좀 잘 안 나가는 제품들을 대량으로 혹은 자주 많이 발주를 해줬으면 좋겠다. 와인 금액 납기일을 정확하게 지켜줬으면 좋겠다. 다른 사람에게 나를 소개해줬으면 좋겠고 그 사람이 예민하거나 민감한 사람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내가 자주 못 가더라도 왜 안 오냐? 어서 이거 좀 케어 좀 해줘라 라면서 재촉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정말 자기 입장에서만 굉장히 이기적이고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아, 정말 무례하다 라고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원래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며 자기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것이 좋다, 나쁘다 라고 구분하고 싶지는 않고요. 현재 영상에서는요. 이렇듯 각자 자기 이익, 자기가 편한 대로 하고 싶고 상대방이 내 분위기에, 내 리드에 따라와 주기를 진심으로 바랄 겁니다. 하지만 얘기를 들었을 때와 여러분이 그 상황에 들어갔을 때 지금 같은 경우라면 정말 진심을 다하면서 헌신을 다해서 도와주고 싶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말하는 유튜브 스트리밍은 정말 뻔하고 누가 들어도 당연하고, 아니 저기요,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 게 꼭 유튜브 스트리밍을 말해야 할 정도인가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업계에 있다 보면 혹은 이 바람결에 들리는 얘기를 들어보면, 아니 이렇게 뻔한 얘기를, 아니 이런 당연한 것들을 왜 서로 양보를 안 하지? 왜 지키지 않지? 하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더라고요. 일단 오늘은 내가 구매자 입장에서 와인샵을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영업사원을 어떻게 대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반대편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냐라고 궁금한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는 영업사원이 아니기 때문에 영업사원들의 고충이라든지 어떤 그들만의 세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정확하지 않은 어줍지 않은 정보를 드린 건 좀 좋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가지 상황에 대해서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신규 창업을 했고 A라는 회사에 와인을 들여오고 싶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할 것은 그 회사에다 전화해서 내가 어느 지역에 사는 사람인데 와인샵을 창업을 했고 이쪽 담당하는 영업사원과 얘기를 하고 싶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연결이 됐을 때 내가 한 달에 얼마 정도를 매달 발주를 할 수 있다. 그리고 그에 알맞는 것들을 조언을 받거나 혹은 내가 좋아하는 이 제품을 위주로 나는 받고 싶다 라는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영업사원이 한가하기보다는 일정한 금액이 돼야 좀 방문하기 수월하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고 싶을 겁니다. 혹은 내 금액이 좀 그렇게 높지 않다면 다른 방법으로 영업사원이 방문을 유도를 할 수 있죠. 먼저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은 총 두 가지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나 말고 다른 그 사장, 내가 알고 있는 사장 혹은 지인이 있는데 이 사람도 와인샵을 창업을 거의 준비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있다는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다가 아닙니다. 정말 와인샵을 창업하기 위해서 현재 진행 중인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 사람도 같이 상담을 받으려고 한다. 그 사람이 최소 한 명, 아무리 못해도 한 두세 명 정도 있으면 영업사원이 안 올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나는 그런 사람이 없다라고 할 경우 내가 이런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이 당신의 와인을 DP할 수 있는 공간으로 주겠다 라는 것입니다. 영업사원이 바쁘든 바쁘지 않든 내가 그곳으로 가야만 하는 이유를 던져주는 것이죠. 특히나 지금처럼 영업이 더 어려운 경우에는 대부분 방문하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런 것보다 아, 나도 너한테 이걸 좀 줄 수 있어. 나도 너한테 이런 혜택을 줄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것을 어필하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일례로 내가 한 달에 한 50만 원만 꾸준히 할 수 있는데 너희 회사의 A라는 제품, B 제품 이게 되게 인기 많다고 들었다. 그걸만 위주로 나한테 달라 한다면 글쎄요. 정말 오려고 하는 영업사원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그리고 그 제품이 아닌 다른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을 때 듣지 않는 것을 내 눈에 보인다면, 영업사원 눈에 보인다면 과연 그것을 케어해 주고 싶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업사원은 아무래도 자기가 얼마 금액의 수주를 띄어왔는지 윗분 상사에게 어필할 수 있는 중요한 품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현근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현근님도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한데 건강하신가요? 그래서 저는 최소 100만 원, 아무리 못해도 100만 원 근접의 금액을 꾸준히 몇 달 동안 발주를 넣는 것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두 번째 DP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유튜브 스트리밍을 듣는 분들이 한 와인 회사 혹은 여러 가지 와인 회사를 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요즘에는 다들 일 때문에 밤늦게 일하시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시네요. 일단 한 회사만 한다면 굳이 이 내용은 필요하지 않지만 내가 A, B, C 여러 회사의 와인들을 받고 싶다고 했을 때 메인이 되는 회사가 어디인지를 반드시 정하세요. 아, 난 A도 좋고 B도 좋고 두 와인에 되게 관심이 많다. 그 회사에서 파는 어떤 어떤 와인들이 관심이 많다라고 했을 때, 물론 그 둘을 불러서 어느 분들이 더 자기를 신경 써주는지에 대해서 체크하고, 아, 이 회사가 좀 더 잘해주네 라고 했을 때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솔직히 영업사원들 말로는 그게 굉장히 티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너 이렇게밖에 안 해줘? 나 너랑 안 할 거야. 넌 DP할 자격이 없어. 라는 식으로 갑질 아닌 갑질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설사 내가 DP를 할 수 있는 자리, 공간을 얻었다고 하더라도, 아, 이 사람 좀 더 신경 안 써주면 방 빼라고 하겠네 라면서 좀 더 챙겨주기보다는 DP 자리에서 당신 이제 그만 나가세요 라고 해도 그래 알았어. 난 뭐 아쉽지 않아 싶을 정도로만 DP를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메인으로 삼고 싶은 회사가 어디인지를 바로 잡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고요. 일단 그 회사에서 주력으로 미는 것은 솔직히 여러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회사에서 케어가 가능합니다. 몇 년 동안 정말 많은 금액을 발주를 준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지 신규 창업자에게는 그렇게 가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 회사에 잘 나가는 제품이 아니라 요즘 좀 잘 나가게 하려고 미는 제품이 있다면 그거를 DP할 수 있는 공간을 주겠다. 혹은 솔직히 좀 잘 안 나가는 제품이더라도 품질이 좋은 와인 있다면 그거를 DP할 수 있는 자리를 주겠다 하면 열에 아홉은 반드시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그 와인이 나가야 좀 더 채워지고 다른 와인들이 채워질 수 있는데 그 와인 때문에 위에서는 아, 이것 좀 빨리 좀 털어내라 라는 압박을 굉장히 많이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DP에 관련돼서는 이 정도쯤 하면 좋고요. 두 번째는 또 한 번 강조하지만 바로 금액입니다. 내가 발주한 금액을 정해진 날짜에 주는 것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만 일정한 금액을 오랫동안 최소 6개월 동안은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막 200, 300 불렀다가 달이 지나면서 100, 80, 75, 55 이런 식으로 줄게 되면 일단 영업사원 입장에서는 아, 여기가 좀 잘 안 되나? 여기가 이제 슬슬 좀 빠질 타이밍을 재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좀 챙겨주려고 하는 것도 챙겨주지 않거나 다른 업장에 눈을 돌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영업사원들은 꼭 영업뿐만 아니라 회사 내에서도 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서류, 전화 업무, 그 다음에 자기가 관리하는 업장, 상사의 케어, 정말 여러 가지를 정해진 시간 내에 해야 하기 때문에 자주 업장을 방문하기는 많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달에 몇 번 안 왔다고 그래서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한 번에 왔을 때 내가 필요한 것들을 어필하거나 꼭 방문하지 않더라도 문자나 전화로 자주 어필하는 것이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아, 내가 전에 말했으니까 알아서 해주겠지. 전에 해준다고 했으니까 해주겠지. 글쎄요. 정말 그렇게 해주는 게 당연한 거긴 합니다만 그 정도로 케어해 줄지에 대해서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자주 어필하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정말 제가 일할 때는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인데 의외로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할 얘기는 영업사원도 사람입니다. 내 기준에서 나를 케어해 주지 않거나 내가 이 정도쯤 금액을 너한테 꾸준히 하고 해주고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너의 혜택을 봐줬는데 너 도대체 나한테 뭐 하는 거야? 왜 너 나 신경 안 써줘? 하면서 서운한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혹은 저는 이렇게 해준다고 해놓고서는 왜 안 해주지 하면서 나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 사람이 잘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입장을 무조건 이해하라 라는 얘기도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그 영업사원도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말을 하느냐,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나를 대하는 태도가 정말 정말 다릅니다. 일례로 제가 이제는 오늘 예시로 든 대리님이 아닌 다른 업체에 사람이 전화하는 것을 들었을 때 이게 정말 사람으로서 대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내가 네 인격을 오늘 진짜 막 싸그리 망치게 하겠다라는 건지, 너 잘 걸렸다, 진상 맛을 보여줄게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사람들 앞에서 정말 갑질하는 분을 몇 분 뵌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분이 잘했다 못했다는 저는 알지 못합니다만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그런 대접을 받는다면 아무리 많은 돈을 혹은 영업사원인 내 편의를 많이 봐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좋게 볼 수 없는 게 현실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도 사람임을 생각을 해주시고 표현 방법도 한 좀 약간 둥글둥글하게 혹은 너무 직설적일지라도 좀 무시하지 않는 말투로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형근님, 오늘 샤도네이는 어떤 걸 드셨나요? 일단 오늘 제가 준비했던 유튜브 스트리밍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더 추가할 내용이 있거나 질문을 주시는 내용들이 있다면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혹은 글을 통해서 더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싸더라도 내 입맛에 맞는다면 그게 최고의 와인 아닐까요? <laughs> 저도 와인이 정말 땡기는데 내일 출근 때문에 마시지 못하는 게 좀 많이 아쉽네요. 옐로우테일 정말 정말 유명한 와인 중에 하나이고 정말 가성비하면 꼭 빼놓을 수 없는 와인 중에 하나죠. 특히나 개인적으로 저는 와인하면 무조건 프랑스가 최고지 라고 생각했던 저에게 굉장히 좀 신선한 충격을 주었던 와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퀄리티가 좋다고는 솔직히 저는 말하기는 어렵지만 데일리 와인으로서 가격과 또 마시는 음용성이 꽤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잘 준비하고 <laughs> 내일 또 열심히 일을 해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편의점에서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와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접근성도 좋고 재고가 많이 없어서 구하지 못할까 하는 걱정도 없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유튜브 스트리밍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모기가 <laughs> 점점 늘어나고 있는 계절입니다. 다들 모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언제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